직장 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고민해 봤을 거예요. 회사 나가면 난 뭘 해야지? 하고요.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, 길었던 회사 생활을 마치고 인생 2막으로 성공적으로 연착륙하는 방법에 대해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주제일 텐데요. 자, 바로 시작해 보죠.
오늘 이야기는요, 이 한 문장으로 시작해볼까 합니다. 무대의 조명은 꺼졌고 아무도 다시 켜주지 않았습니다. 어떠세요? 20해 넘게 대기업에 다니다 45에 퇴사한 제이 씨가 했던 말인데요. 와, 이 말 한마디에 퇴직 후에 느끼는 그 막막함, 갑자기 나를 비추던 모든 빛이 사라진 것 같은 그 상실감이 그대로 담겨 있지 않나요?
자, 그럼 첫 번째 이야기, 바로 조명이 꺼진 무대입니다. 퇴사하고 나서 많은 분들이 처음 딱 마주하는 현실이죠. 이때 겪는 충격, 그리고 안타깝게도 많은 분들이 헛발질을 하게 되는 그 첫걸음에 대해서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 앞서 말한 제이 씨, 20년 경력의 베테랑이잖아요. 이분이 퇴사하고 2달 동안 뭘 했을까요? 바로 공개 채용 사이트에 이력서를 올리고 하염없이 전화를 기다렸다는 겁니다. 어딘가 좀 익숙한 풍경이죠. 그런데 이게 바로 시니어 경력자들이 가장 흔하게 저지르는 정말 치명적인 실수 중 하나였습니다. 자, 제이 씨가 왜 실패했는지 이 그래프를 보면 바로 답이 나옵니다. 한번 보세요. 시니어 전문가를 위한 진짜 채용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보여주는데요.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공개 채용 시장, 이게 차지하는 비중이 고작 20%밖에 안 돼요. 그럼 나머지 80%는요? 바로 네트워크, 즉 인맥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. 제이 씨가 왜 2달 동안 전화 한 통 못 받았는지 이제 좀 감이 오시죠? 그럼 어떻게 해야 성공적으로 넘어갈 수 있을까요? 지금부터는 완전히 다른 두 갈래 길을 걸어간 두 선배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 이 두 사람의 운명을 보면서 퇴직 후의 삶이 그냥 운이 아니라 철저하게 선택의 문제라는 걸 알게 되실 겁니다. 정말 극과 극의 이야기인데요. 먼저 A 선배. 이분은 임원, 부행장까지 하셨던 분이에요. 정말 회사에 모든 걸 바쳤죠. 그런데 퇴직하고 나니 남은 게 하나도 없다며 허탈해 하셨어요. 반면에 B 선배는요. 평범한 관리자였지만 10년 전부터 차근차근 준비를 한 거예요. 회사 밖 사람들도 만나고 새로운 것도 배우고요. 결과요? B 선배는 퇴직 후에도 정말 활기차고 행복하게 자기 일을 하면서 지내고 계셨습니다. 완전히 다른 결과죠. 이 두 사람의 운명을 가른 게 뭘까요? 직급? 연봉? 아니었습니다. 그 차이는 정말 딱 한 가지, 바로 준비였습니다. 준비를 했느냐 안 했느냐가 완전히 다른 인생을 만든 거죠.
자, 준비가 중요하다는 건 이제 알겠습니다. 그럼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았죠. 도대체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? 지금부터가 진짜 핵심입니다. 회사 밖에서 나만의 길을 만들려면 생각부터 바꿔야 해요. 꼭 필요한 세 가지 마음가짐의 전환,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새로 만들지 말고 조립해서 팔아라 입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. 퇴직하고 나서 갑자기 코딩이나 디자인 같은 걸 밑바닥부터 배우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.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. 여러분이 수십 년 동안 쌓아온 경험, 지식, 네트워크, 문제 해결 능력. 이게 다 레고 블록 같은 거거든요. 이 블록들을 잘 조립해서 남들이 못 만드는 나만의 상품으로 만드는 게 훨씬 빠르고 강력합니다. 두 번째 생각의 전환, 이건 정말 중요해요. 약점이 아니라 강점에 집중하라는 겁니다. 우리가 회사 다닐 때 맨날 듣는 소리가 뭐예요? 약점을 보완해라, 균형 잡힌 인재가 되라, 이런 거잖아요. 근데요, 회사 밖 시장은 완전 딴판입니다. 시장은 여러분이 이것저것 다 평균적으로 잘하는 거 별로 관심 없어요. 대신 여러분이 압도적으로 잘하는 딱 한 가지, 바로 그 강점에 기꺼이 돈을 낸다는 거죠.
그리고 세 번째, 열정보다 지속 가능성을 쫓아라입니다. 이제 정말 내가 하고 싶은 진정성 있는 일을 할 거야. 이런 마음 물론 좋습니다. 근데요, 이 열정이라는 게 금방 타버릴 수 있거든요. 그것보다 훨씬 중요한 건 이걸 내가 지치지 않고 오래 할 수 있느냐, 즉 지속 가능성입니다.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면서 오랫동안 가치를 만들 수 있는 구조를 만드는 게 핵심이라는 거죠.
자, 마음가짐은 이제 준비가 됐습니다. 그럼 이제 뭘 해야 할까요? 머리로만 생각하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죠. 이제는 직접 행동으로 옮길 시간입니다. 거창한 계획 말고요. 당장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인 3개월짜리 실현 계획을 알려드릴게요.
자, 여기서 무슨 50페이지짜리 두꺼운 사업계획서 이런 거 생각하시면 안 돼요. 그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. 핵심은 아주 간단한 돈 버는 계획서예요. 이건 뭐 거창한 비전이나 미션을 적는 게 아니고요. 아주 단순하고 본질적인 질문에 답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걸로 어떻게 돈을 벌 건데? 바로 이거죠.
이 계획은 딱 세 단계면 끝입니다. 간단하죠? 첫 번째, 한 달에 내가 얼마를 벌어야 하는지 아주 현실적인 목표 수입을 정하세요. 두 번째, 앞에서 말한 나의 강점을 가지고 뭘 팔 건지 딱 정하는 겁니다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, 이게 제일 중요한데요. 완벽하게 준비해서 시작하려고 하지 마세요. 그냥 딱 3개월만 가볍게 테스트해보는 겁니다. 해보고, 배우고, 고치고 이 과정을 반복하는 거예요.
자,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실용적인 계획까지 세워봤는데요. 마지막으로 이 모든 여정의 가장 근본적인 의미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죠. 바로 명함, 그 너머의 진짜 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
성공적인 인생 2막이라는 건요, 단순히 이전 월급을 대체하는 게 아니에요. 그건 오히려 해방에 가깝습니다. 회사라는 이름, 직함이라는 껍데기가 사라지고 나서도 여전히 남아있는 나라는 사람의 진짜 가치, 바로 그 가치를 기반으로 진정 나다운 새로운 경력을 만들어가는 엄청난 기회인 거죠. 오늘 이야기를 이 질문 하나로 마무리할까 합니다. 여러분도 한번 스스로에게 꼭 물어보셨으면 좋겠어요. 지금 여러분의 명함에서 회사 이름과 직함을 싹 지웠을 때 과연 무엇이 남게 되나요? 그리고 그 남은 나라는 가치로 당신은 어떤 새로운 이야기를 써 내려가고 싶으신가요?